준비 다 됐나?
대심도 갑시다.
<laughs> 갑시다!
언제? 어제?
아니요. 총.
아, 어.
아, 근데 이게 그거.
아, 지금 시계로 뭘 하시는 거예요?
네, 이거는 시계가 아니고 다이빙 컴퓨터거든요.
컴퓨터라고요, 이게?
네, 이걸로 수심, 수온, 깊이 몇 번 다이빙했는지 알 수 있는 모든 데이터가 담긴 컴퓨터예요.
와.
I know I'm hard to understand, but I hope you make the effort anyway. You hold our future in your hands.
데이터 사피엔스 일 호로 선정이 되셨어요.
일 호요? 와!
대박!
우와!
와!
이, 이 영광을 우리 용왕님한테.
안녕하세요. 거제도에서 해녀 육 년차 일을 하고 있는 새 아이를 키우면서 바다로 출근하는 해녀 우정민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도 거제도에서 육 년차 해녀 일을 하고 있는 가장 젊은 해녀 진소희라고 합니다.
네.
네, 왜 섭외가 되신 것 같아요?
이제는 바다에서도 많은 데이터를 이용하기 때문에 저희가 섭외된 것 같은데? 아, 그거 요즘 사람들 얘기 아니에요?
저희가 바다에서 해산물을 채취하듯이 사람들이 정보를 채취하는 거죠. 요즘 해녀는 데이터도 활용을 많이 해서 좀 더 체계적이고 정확하게 데이터를 활용해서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는 점이 어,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저희는 물질 가기 전이랑 뭐 물질하고 나서 수시로 데이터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어, 뭐 물때라던가 기상청, 바다 날씨, 경매 한 다섯 가지 정도의 데이터를 계속 수시로 활용을 해야 저희가 작업을 하기에 수월해요. 저한테는 소울메이트죠. 저랑, 저랑 데이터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. 함께 항상 있어야 돼요. 계속 수시로 보고 활용하고, 네, 그런 소울메이트?
저는 저한테는 또 다른 바다라고 생각하는데 많은 정보도 얻고 또, 또 다른 사람을 만나게 해주는. 데이터가 답입니다.
내 삶의 혁명이다.